이 빗질이 잘 되면 커트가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성기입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두 번째 기술이 들어가는데요. 아주 프로가 갖춰야 될 빗질. 머리를 자를 때, 파마할 때, 염색을 할 때 굉장히 빗질이 중요합니다. 이 빗질이 잘 되면 커트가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지금 첫 번째 1번 수평 빗질에 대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빗을 우선 잡는 테크닉이 있는데요. 우리가 가위를 잡고 빗을 잡잖아요, 일을 할 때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회전을 하지 않고 잡았을 때도 마찬가지로 엄지와 소지가 빗을 받치고 검지, 중지, 약지가 빗 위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게 휘면서 손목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손가락이 손목처럼 이렇게 움직여주는 게 빗질의 원리인데요. 이렇게 손목을 많이 사용하는 빗질은 굉장히 머리가 예쁘게 잘릴 수 없습니다. 그렇죠? 예쁘게 자르려면 빗질이 되게 중요합니다. 커트라는 것은 이 빗이 빗질해서 왼손이 잡으면 오른손은 가위질만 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가위질을 잘하는 거는 디자인의 멋이고 그 선을 위해서 하는 거면 왼손, 커트는 왼손이 하는 겁니다. 근데 왼손이 잘 잡으려면 오른손에 이 빗질을 잘해야 됩니다. 빗 잡는 거 설명했고요. 항상 빗질은 이 그대로 내가 나눈 섹션에서 빗살이 45도 이상 누워서 빗살이 섹션에 닿은 다음에 그대로 회전을 하면서 끝에서 내려옵니다. 내려오는데 이 내려올 때 살짝 직각에서 돌아오면서 내려옵니다. 그대로 모근에서부터 들어가면 그대로 내려오는 빗질이 돼야 됩니다. 이게 바로 수평의 빗질입니다. 그런데 안 좋은 예를 들어보면 이리 들어가서 손이 눌립니다. 이렇게 머리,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돌려서 자르면 잘랐을 때는 그냥 자른 것 같지만 머리를 자르고 나면 예쁘게 잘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모근에서부터 내려오는 수평 빗질, 그렇죠? 우리가 one length나 라인을 자를 때 가장 많이 하는 수평 빗질 되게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수평 빗질인데 드는 커트입니다. 이거는 약간 우리가 머리를 들어 올렸을 때 같은 수평 빗질입니다. 똑같은데 만약에 이 수평을 들어 자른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위에서 빗질을 하고 밑에서 받쳐주는 빗질과 그 다음에 위에서 머리를 하는데 항상 빗질을 할 때는 이 빗살 끝이 섹션에 닿으면 빗질에서 올라오고 이 빗살 끝이 또 뿌리에 닿으면 그대로 올라오는 이런 빗질이 어때요? 돼줘야 되는데 이런 빗질이 안 되면 그냥 옆에만 이런 식으로 빗질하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기본 프로가 되려면 이 프로의 빗질, 모근에서부터 한 번 하더라도 모근에서부터 정확하게 빗질하는 게 바로 지금 제가 강의하고 있는 게 수평 빗질입니다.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설명하면 뿌리에서부터 그냥 내려오는 빗질, 그 다음에 들었을 때 그다음 모근에서부터 빗질해 오는 거 그대로 잡아서 오는 거. 이게 수평의 빗질입니다. 되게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사선 빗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사선 빗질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선 빗질의 포인트는 뭐냐면 머리끝을 부드럽게 자를 때 많이 쓰는 빗질입니다. 자, 사선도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잡아당기는 그대로 모근에서부터 항상 내가 나눈 섹션에서 그대로 이 빗살이 닿고 그대로 빗이 회전하면서 테크닉을 이 빗의 텐션을 그대로 가져오는 거. 그렇죠? 거즘 빗이 어때요? 눕죠? 누워서 이 빗살 끝이 머리를 세워주면서 그대로 오는 이 사선 빗질. 그렇죠? 그 다음에 연결할 때도 그대로 다시 연결해서 똑같이. 그 다음에 그대로 와서 드는 빗질. 근데 보통 디자이너들이 많이 실수하는 거는 사선 나누는 거 뿌리에서부터 빗질 안 하고 그냥 중간에서만 하는 빗질을 많이 합니다. 모든 빗질은 모근에서부터 출발해 온다는 거. 그렇죠? 그대로 지금 이건 잡아당긴 거고요. 세워서 하는 빗질은 그대로 양쪽의 빗질을 그대로 와서 뿌리에서부터 항상 뿌리에서부터 동일하게 텐션을 주는 이 빗질. 그대로 뿌리에서부터 동일하게 주는 이 빗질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근에서부터 한다. 이게 지금 빗질의 테크닉입니다. 이게 바로 사선의 빗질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수직 빗질 들어갑니다. 버티컬이라고 하죠. 수직 빗질은 진짜 많이 하는데 이 수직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나눈 직사각형의 섹션은 빗 잡는 걸 먼저 들어가 있습니다. 빗을 그대로 잡아야 됩니다. 자, 빗을 잡을 때는 중지를 오물고요. 검지와 엄지로 빗 끝을 잡고요. 여기서 검지를 밀면서 엄지를 돌리면서 한쪽 빗질 해오고요. 다시 엄지를 밀면서 검지로 잡아오면서 빗질하는 이 수직, 이 빗질이 꼭 돼야 됩니다. 이 연습이 안 되고 버티컬 빗질이 잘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가봅니다. 자, 이 상태를 잘 보시고 모근에서부터 들어가면 그대로 잡아당기고 반대쪽 그대로 손하고 같이 보세요. 다 잡았죠? 이 반대쪽 들어갈 때 손이 돌아서 그대로 와서 수직으로 쓰면 다시 돌아서 오고, 여기서 이 반대쪽도 빗질할 때는 여기서 다시 손이 돌면서 엄지가 들어가면서 다시 오고, 양쪽에 이 모근에서부터 오는 이 빗질이 아주 훈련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빗질이 될 때까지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야지 수직 빗질, 드는 빗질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들어서 짤 때도 마찬가지고 잡아당겨 짤 때도 마찬가지고 내려서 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해가셨죠? 동일하게 모근에서부터 그대로 빗질 해오는 거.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지 옆에 머리도 걸리지도 않고 빗질이 잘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수직 빗질은 잡는 거와 빗질하는 테크닉을 정확하게 몸에 익히는 게 포인트입니다.